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오늘이 어, 이 오십칠 주년 건국 대통령 어, 이승만 대통령이 서거한 지 오십칠 주년이 되어서 특별히 예, 정권이 바뀜과 동시에 어, 새로운 추모 분위기를 어, 이모저모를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 한미동맹 자유민주 시장경제 부국강병 그의 헌신이었다, 이렇게 연설을 하며 추모한 박민식 보훈처장의 추모사 전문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 바탕을 둔 대한민국의 토대를 마련한 자유민주자의 삶을, 어, 삶을 추모하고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피와 땀으로 헌신한 위대한 업적 함부로 재단돼 역사적 평가를 다룰 수 있지만, 다룰 수는 있지만 위대한 지도자의 행보는 객관적으로 평가되어야 된다. 아, 지금까지 에, 이 주사파 정권, 어, 좌파 정권에서는 이런 것을 아주 어, 이제 절하평가하면서 어, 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런 어, 방구하지를 않았는데요. 어, 이번에 이렇게 에, 이 이승만 대통령의 에, 국부와 같은 어, 그런 어, 여러 가지 말들을 우리 에, 이 광화문에 에, 이제 그 보수 우파들이 많이 외치고 한 것들이 어떤 어, 좀 영향을 많이 가져왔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이 들면서 어, 이렇게 지금 추앙을 하는 동상 하나도 없고 어, 그리고 기념관도 지금 하나가 없어서 어, 기념관 만들기 기념사업회를 지금 형성을 하고 어, 있는 것도 보이는데요. 어, 이렇게 에, 그의 그 놀라운 그 시대의 위대한 업적이 부각되어지지를 아니하고 어, 이제 그, 에, 이 삼일오 부정선거와 어, 오, 사, 사일구 어, 이런 것들에 폄하, 폄훼되고 어, 저평가되어졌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어, 살려야 될 어, 시기가 오지 않았느냐, 어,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 다음에 보는 것은 이것은 이제 그, 어, 현충원의 에, 이승만 그 묘 앞에서 어, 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 이승만 박사, 어, 오십칠 주기 추모식에 에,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 기념사업회, 에, 어, 황교안 대표가 이렇게 추모식을 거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다음은 헌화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예, 이인수 박사님께서 직접, 어, 그, 어, 네 분이 헌화를 하는 자리에까지 예, 참석을 하셨습니다.
먼저 유가족이신 이인수 박사 네 분께서 나오셔서 헌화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예, 이인수 박사.
이렇게 헌화를 하고요. 이렇게 헌화를 직접 하고 황교안 대표도 옆에 앉아 있습니다. 예, 이인수 박사님, 나이가 열로 하신
왼발부터 내디디세요. 왼발. 자, 오른발, 오른발 옆에 놓고, 왼발 옆에 놓고, 왼발 옆에 놓고, 한, 한 발씩 가세요.
예, 부부가, 그 다음에는 황교안 전 총리 부부가 나와서 헌화를 어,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기념사업회 회장을 맡아가지고 뭐 기념관을 아마 어, 짓겠다고 하는 어, 그런 이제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 하나의 박수갈채를 크게 받은 예, 학생, 고등학생 고교생 한 명이 나와서 이 기념식에서 큰 박수갈채를 받았는데요. 정확히는 알지 못했다는 사실이 부끄러웠다 하면서 어, 이승만 대통령을 추모하며 오, 추모식에 기념사업회 서울국립현충원서 주관을 할 때 국제학교 십이 학년 어, 지금 고등학생인데요. 이승만 대통령 예언 대사들 가슴에 와닿아 어, 이러면서 군국주의에 애견한 감동의 리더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추모를 어, 학생이 박수를 많이 받았는데요. 자, 이게 여기에 에, 그 현충원에서 추모식을 하는 모습입니다. 서거 오십칠 이 학생은 이렇게 감동적인 에, 연설에 참석자들을 박수, 감동시켜 박수갈채를 받았는데요. 이날 추모식에 참석한 국제학교 어, 십이 학년 재학 중인 김군은 어, 김, 어, 김, 어, 고교생 김덕희, 예, 김덕희라는 학생인데요. 자, 그 내용은 에, 평안도 출신의 할아버지 영향으로 자연스레 육이오 전쟁 이승만 트루먼 대통령 백선엽 장군과 관련한 이야기를 에, 할아버지께 들음으로써 성장했는데, 한, 어렸을 적 조지 워싱턴, 베자민 에, 프랭클린과 같은 설립자들을 선망의 대상으로 이들을 기념하고자 뉴욕 전역에 이 기념관, 박물관, 동상 등이 있었다. 어, 이렇게 에, 말을 하면서요. 김군은 반면 우리나라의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이 없다는 사실에 놀랐다면서 역시 우리나라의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했다는 사실에 부끄러웠다고 토로를 했습니다. 이후 어, 초대 대통령인 이 전 대통령의 업적과 어록을 찾아봤다면서 어, 김군은 인간에게는 자유와 경쟁이 주어졌을 때 더 큰 발전을 이뤄내고 더 큰 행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면서 어, 일본의 군국주의로 미국까지 침범을 한다는 에, 재팬 인사이드 아웃에서 나온 예언들, 예, 예언들을 어, 이 대통령 이승만이 트루먼 대통령에게 보낸 서신에 나온 에, 대사들이 가슴에 어, 대사들을 보며 가슴에 크게 와닿았다. 어, 김구는 강대국에 둘러싸인 제일 가난하고 힘없는 힘없는 조그마한 변방의 나라, 예, 변방의 나라를 세계적으로 인정받도록 나라의 기초를 쌓아주신 건국 대통령의 이 숭고한 자유민주주의의 정신을 미약하게나마 이어나가고 싶다는 어, 희망을 밝혔다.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을, 예, 대통령의 업적을 이 후손들에게 전파하고 큰 뜻을 계승하고 싶다고 어, 밝히고, 이 김구는 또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빛나는 인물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예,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또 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승만 학당, 이승만의 그 민족주의라고 어, 여기 쓴 에, 책이 있는데요. 자, 이것의 반일 종족주의를 이렇게 써서 큰 반향을 일으켰던 어, 이승만 학당의 그, 어, 이, 이성훈 교수죠. 예, 이승만 학당에. 자, 이것을 한번 어, 마지막으로 어, 를 하도록. 이승만 학당을 지금 다시금 개설해서 십오 회째, 십오 기째, 십오 기째 이제 이승만 학당을 이렇게 이 정말 그 공자 학원이, 공자 학원이 전 세계에 이렇게 국가에서 돈을 중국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수백 군데가 있었, 오백 군데 이렇게 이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승만 학당과 같은 이런 그, 어, 미래의 교육을 시키고 인식을 새롭게 하는, 어, 그런 그 학당이 좀 전국적으로 참 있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어, 여기에 가장 앞장서서, 어, 이렇게 이영훈 교수, 서울대 교수죠. 교양학부 교수, 어, 경제학부 교수인데요. 어, 이분이 이렇게 큰 감동을 받고 지금 이런, 어, 수강 토요 강좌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십오 기, 십오 기째 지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십삼일이네요. 예, 여기에 예, 책을 지으셨던 그, 어, 저자분들 이영훈 교수, 그 다음에 김용남, 용삼 교수, 예, 페나인 마이커 대기자입니다. 주익종, 그리고, 어, 주익종 이 세 분이, 에, 김용삼 그리고, 어, 이영훈, 어, 교수가 강좌를 하는데요. 아주 내용이 좋고 가봤으면 하는 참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어, 팔월 십삼일 날입니다. 십삼일 날 십오 기, 예, 수강생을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이 전광훈 목사님이 누, 어, 가장 아마 혁혁한 공을 어, 새롭게 인식을 하는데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 자유시장경제, 어, 그리고 한미동맹, 어, 그리고 어, 이제 기독교 입국론, 이 네 가지 토대 기둥을 가지고 어, 이 나라를 지금 이렇게 에, 세계에서 가장 어, 불행, 불운하고 전쟁과 가난과 어, 고난 또 무지 가운데 에, 이 민주주의를 이까지 잘 살도록 또 정치 자유를 얻도록 만들어준 에, 국부와 같이 아무 손색이 없는 어, 이런 분들을 우리가 추앙하고 기리고 어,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에, 그 어, 때를 다시 추앙해서 다시 에, 나라를 부국강병으로 나, 나갈 수가 있다면은 어, 이 나라가 더욱더 활성 있게 더욱더 어, 더 높이 에, 그리고 어, 더 발전할 수 있는 큰 어, 이제 기초를 놓아야 되는데 뿌리가 다 빠져버리고 어, 건구일을 까지 바꾸어버렸던 체제를 전환하고자 했던 이 모든 것에서 새롭게 다시 할 필요가 어, 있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